박수.
뭐야? <laughs> 대박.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콤마의 경영학을 설명해주러 온 김형섭이라고 하고요. 어, 저는 약간 앞서 말했듯이 사람들 막 인덱스 복사해가지고 이렇게 막 딱딱하게 진행했는데, 저는 하나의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해가지고 경영학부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떤 과목을 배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서 진로를 가는지에 대해서 이 캐릭터를 통해가지고 설명을 하려고 해요. 어, 이름은 딱히 그냥 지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콤마라고 말할게요. 그래서 소개하는 과목은 경영이지만 테마는 경영학부생의 하루라고 해가지고 이야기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제 고삼, 고등학생이잖아요. 그래서 고삼이 언젠간 될 거고, 그 다음에 대학교 생활을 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 대학교 생활을 언급하면서 경영학 과목을 소개할 거고, 그 다음에 언젠가는 대학을 다니면 진로를 다 정하겠죠? 그래서 진로가 어떤 진로가 있는지 저희에게 그걸 말할 거고, 마지막에 학생분들을 위한 저희가 조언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제가 이 순서상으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고삼이에요. 어, 고등학생 여러분들 정말 공부 열심히 하는데 언젠간 고삼이 되겠고, 그리고 수능을 보고 이거 한번 보겠죠.
와, 진짜.
<clears throat> 배치표인데요. 배치표를 딱 보면서 자기 점수에서 딱 맞는 컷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느 학교에 딱 이과랑 이과를 갈 수 있는데 마침 그 과가 경영학과랑 경제학과예요. 그래가지고 경영학과와 경제학과 어디를 갈지 여기서 생각을 하게 돼요. 경제랑 경영 어떤 차이가 있고 어떤 걸 배우게 될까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인데, 경제학이라고 하면 되게 간단하게 말하면 경제생활의 주체인 가계와 기업 그리고 정부를 비롯한 그들, 그들 간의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좀 큰 틀에서 보는 거죠. 가계, 그리고 기업, 그리고 정부라는 하나하나의 주체들의 큰 틀에서 보는 거고, 하지만 경영학 같은 경우에는 기업에만 집중을 해요. 그래서 기업, 지조, 기업 조직에 속하는 구성원들의 행동 방식을 분석하거나 아니면 조직 운영에 필요한 다양한 전문 지식을 연구하게 해요. 그러니까 기업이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고 어떻게 하면 최소한의 비용을 쓰는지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하는 게 경영학이고, 그 차이가 경제학이랑 약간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 경영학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효율성과 효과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효율성과 효과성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해요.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효율성과 효과성의 차이. 이걸 아시면 당신은 지금부터 경영학도라고 말하고 <laughs> 제가 설명을 해보자면 효율성이라는, 아, 말씀해 주시겠어요? 효율성이라는 거는 어떠한 과정 속에 진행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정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하냐, 과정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진행을 하느냐에 대해서 말한 거고, 그거에 대한 산출물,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게 바로 효과성이에요.
음,
그러니까 경영학이라는 것은 최소의 비용으로 효율적으로 구성을 하여 최대의 이익, 즉 효과성을 나타내는 그런 학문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경영학과 경제학 같은 경우에는 경영은 물론 실전에 초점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경제학은 이론에 초점하는 <clears throat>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진로 역시 많이 갈리게 되는데 보통 경영학, 경제학 물론 기업에 다 많이 가긴 하지만 좀 더 선호하고 많이 갈 수 있는 데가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경영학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기업에 가기를 하지만 이 경영, 경제학처럼 연구원이 되거나 아니면 국가기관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약간 적어요. 반대로 경제학 같은 경우에는 기업에서도 많이 선호를 하지만 많은 행실을 치고 그래서 국가기관에 들어가기도 하고 아니면 경제학 연구소에 들어가가지고 경제 연구를 좀 더 많이 하는 그런 쪽으로 가게 돼서 이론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하지만 경영학과 경제학이 완전히 다른 것이냐? 아니에요. 경영학 수업을 듣게 되면 경제학의 이론에 기초해가지고 경영학을 배우게 돼요. 그래서 경제, 경영 모두 다 이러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런 차이점을 갖고 있다라는 걸 설명하고 싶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저희가 고삼이 돼서 대학에 들어오면 이제 대학교 생활을 진행하게 돼요. 이렇게 놀고 먹고 즐거운 일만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대학교 와서도 진짜 죽어라 공부만 해요. 많은 사람들이 취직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래서 대학들 첫날 가게 되는데 이 친구처럼 전 대학에 첫날 갔을 때 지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아홉 시 수업이었는데 열 시에 일어났거든요. <laughs> 그래가, 그래가지고 대학, 예, 대학교 첫날 지각을 해가지고 뛴 생각이
지각이 아니라 결석.
걸렀는데 그냥.
되게 있었는데 그때 저는 이때 한번 생각을 했었어요. 저희 집에서 저희 대학교까지 천이백 원짜리 버스를 타서 사십 분을 소요해가지고 아 십 분을 지각할 것인가 그 다음 수업을, 아 아니면 육천 원짜리 제가 택시를 타가지고 십오 분만 소요해서 다음 수업에 지각을 안 할 것인가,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들도 학교 다니면서 어, 택시나 버스는 타지 않겠지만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지 않으세요? 아 내가 오 분만 더 잘걸, 오 분만 더 자서 지각을 오 분만 할 것인가, 아니면 십 분을 더 자서 아 아싸리 더 늦, 늦을 것인가, 아니면
아싸리.
아니면 좀 더 내가 좀 더 덜 자서 아니면 여유 있게 등교를 할 것인가 라는 많은 생각을 해요. 그거를 저희는 이제 가치라고 규정을 해요. 경영학에서는 가치고 그 다음에 이것을 기업에서는 저희 개인의 수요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는 약간 추상적인 걸로 돈과 시간, 지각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했지만 경영학에서는 이거를 되게 산출을 할 수 있는 단위, 즉 화폐 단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수요가 얼만큼 있으면 화폐가 얼만큼 들어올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저희에게 이러한 이론을 주입을 하는데, 이 이론을 바탕으로 정, 대학교 생활의 과목을 설명하려고 해요. 그 과목은 마케팅과 <laughs> 인사관리와 회계와 그리고 점심시간이 있고 재무관리와 생산운영관리와 무역이 있어요. 근데 이러한 시간표는 결코 경영학과에서 있을 수 있는 시간표가 아니에요. 그냥 제가 재미를 삼아 그냥 스토리텔링을 만들려고 하는 거고 전공 위주로 되어 있고 실제로 점심시간은 이때를 많이 먹기도 해요. 그래서 아까 수요를 말했는데 마케팅은 이 수요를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루는 학문이에요. 다른 전공도 있지만 마케팅이 특히 수요에 대해 가지고 수요에 대해 민감한 과목이고 그 수요를 통해 가지고 긍정적 이미지를 만들기 위한 과정을 계획하는 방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케팅이 정확하게 뭐냐라고 이렇게만 말하면 잘 모르실 텐데 여러분이 지나가면서 보는 버스 광고, 그리고 영화관에서 보기 전에 보는 광고나 아니면 지나가면서 뭐 화장품 이거 써보세요 해서 프로모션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다 마케팅의 하나의 일종이에요. 그래가지고 대표적으로 이렇게 펩시나 코카콜라의 비교 광고를 해가지고 아 코카콜라 같은 경우에는 아 빨대가 들어가기 싫을 정도로 별로지만 펩시는 이렇게 잘 들어갈 정도로 좋은 광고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만들어낼 만큼 마케팅에서 어떻게 수요를 창출해내느냐에서 배우는 학문이고요. 그 다음에 인사관리라는 과목이에요. 근데 인사관리라고 하면 사람들이 아 그냥 내가 직원을 뽑기 위해서 면접관들이 있는 부서라고만 알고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그 후에 뽑은 직원들에게 어떤 교육을 시키고 어떤 역할을 시켜가지고 어떠한 코스트, 그러니까 비용을 최대한으로 줄일 것인가 라고 연구를 하는 과목이기도 해요. 그래가지고 조직원이 되면 그 개인을 교육을 하고 그리고 팀을 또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크게는 마지막으로는 조직을 교육을 해가지고 조직의 개발을 돕는 학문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회계예요. 경영학의 꽃은 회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왜냐면 실용성이 되게 많기 때문이에요. 회계에서는 재무제표라는 기업의 용돈 기입장을 가지고 많은 이야기를 나눠요. 그래서 이렇게 연필이 이렇게 막 움직이는데 정말 많은 손으로 하는 작업과 그리고 <clears throat> 컴퓨터로 하는 작업이 있고요. 근데 이 재무제표를 갖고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그 모두에게 공개를 해요. 왜냐하면 어떤 회사에 대해서 이 회사의 용돈 기입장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는 이만큼 돈을 벌고 있고 이만큼 돈을 쓰고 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돈은 얼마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빚은 얼마입니다. 라는 것을 모두에게 공개를 해가지고 그것을 아 우리에게 이만큼 갖고 있으니까 투자해 주십시오 라고 설득력 있게 말하기 위한 장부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거 어떻게 보느냐, 다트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스마트폰 있는데 어, 한번 찾아보셔도 되고 그리고 나중에 끝에 끝나고 나서 찾아보셔도 되는데 다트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첫 창이 떠요. 그러면 제가 알아본 회사는 삼성전자였는데요. 삼성전자 여기 치고 단순하게 검색만 하면 이런 재무상태표를 볼 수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조그만한 재무상태표의 모습을 본 건데요. 재무상태표 보면 그 회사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그 회사가 얼마나 수익성이 있는지, 그리고 수익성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간단하게 보면 여기 유동자산이 지금 육삼오사일공일일이잖아요. 근데 이게 단위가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지금 이천십오 년도 유월 십, 유월 삼십일 현재 갖고 있는 유동자산이 육십삼 조인 거예요. 육십삼 조를 가지고 이렇게 돈을 굴리는 회사예요. 얼마나 큰 회사인지 알겠죠? 저희가 만져보지도 못할 그런 조 단위를 갖고 굴리는 회사라는 걸 딱 보여주는 회사 재무상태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학교의 생활은 이제 점심시간으로 이어지는데 간단히 학식을 소개하면 이런 학식들을 먹을 것 같지만 막상 대학교 오면 이렇게 먹지 않을 거예요. 이건 되게 잘 나오는 학식의 어떤 모 대학교의 사진을 퍼온 거고요.
어디예요?
외대? 어디예요?
세종대.
아,
여기서 저희는 또 고민을 해요. 맛있는 밥을 이걸 오천 원 주고 사 먹을까? 아니면 그 맛없는 밥을 이천 원에 사 먹고 그 삼천 원 내가 저축을 할까? 저녁에 술값을 위해 저축을 할까? 아, 술. 아, 예. <laughs> 네. 저축을 할까? 이런 고민을 해요. 근데 이런 고민을 좀 더 학문적으로 연구하는 학문, 그 과목이 있어요.
당연 저축이지.
그게 바로 재무관리예요. 재무관리는 기업 및 개인이 가진 자본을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앞에 예시를 통해서 볼 수 있듯이 내가 만약에 삼천 원을 갖고 있으면 오늘의 삼천 원과 일 년 뒤에 삼천 원의 가치가 달라요. 그건 바로 이자라는 걸 통해서인데요. 혹시 여기서 예금이나 펀드 같은 은행을 가봤다 있은 분 있으세요? 은행을 가봤다. 은행을 가서 예금이나 펀드 그런 게 있다. 아직 학생이라 없을 텐데, 없는 게 당연할 텐데, 삼천 원을 내가 은행에 두면 금리라는 것을 적용을 해가지고 그게 일 년 뒤에 오천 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사천 원이 될 수도 있고 지금은 삼천삼십 원밖에 안 돼요. 삼천삼십 원이라는 작은 돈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돈을 내가 지금 쓸 것이냐 아니면 그 돈을 가만히 묵혀놨다가 나중에 일 년 뒤에 좀 더 큰 돈으로 놓을 것인가를 기업과 개인의 측면에서 연구하는 학문이 바로 재무관리고요. 그래서 재무관리는 화폐의 시간 가치를 활용하는 거예요. 일 년 후의 돈, 일 년 전의 돈, 그리고 지금의 돈, 이 가치가 다 다르다. 그래서 투자를 이렇게 해야 된다. 근데 투자를 무엇으로 해야 되냐? 위험과 수익률로 통해서요. 그러니까 어떤 내가 만약에 은행에 갖고 있었는데 그 은행이 망할 수도 있고, 내가 회사에 투자를 하였는데 그 회사가 또 망할 수도 있지만 그 회사가 정말 잘 팔릴 수도 있고, 회사의 값어치가 상승해서 제 돈이 천 원이었던 게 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이런 <clears throat> 돈의 흐름을 관리하는 게 재무관리라는 과목이고요. 그 다음 생산운용관리예요. 생산운용관리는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제조업을 중심으로 다루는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제조업이라고 해가지고, 음, 제조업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편의점이나 아니면 뭐 아이폰을 만드는 공장 같은 경우에 내가 어떠한 최소한 비용과 시간을 통해 가지고 그리고 어떤 최소한의 사람을 가지고 상품을 만들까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인데, 이게 요즘에는 좀 더 발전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롯데월드 가보셨죠? 롯데월드 에버랜드. 롯데월드 에버랜드 가면 줄을 서잖아요.
네.
사람들이 줄을 서는데 이만큼 사람들이 줄을 세우면 이만한 쪼, 얼마만큼의 종업원이 필요하고 그 종업원의 임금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다섯 명의 줄만 세우면 된다 라는 것을 응용해가지고 연구하는 학문이기도 해요.
실제로 한마디 더 하자면 실제로 화장실 한 줄로 서기 있잖아요. 그 아세요? 이제 화-, 공중 화장실 가면 한 줄로 쓴 다음에 한 줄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분배가 돼요.
네, 네.
근데 그것도 생산 운영 관리에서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그 화장실 기계수를 최소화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한 줄로 쓰면 이게 가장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을까라는 걸로 이렇게 실생활에 접목할 수 있는 학문이기도 하고요. 무역이에요. 마지막으로. 무역은 세계에 따로, 세계에 따른 기업 및 국가의 교류 및 규칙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인데요. 어, 무역에 대해서는 되게 광범위해요. 그러니까 어떤 회사에 들어가서 무역팀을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관세사가 돼서 세금에 대해서 다룰 수도 있어요. 하지만 무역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무역이라는 과목보다 이거 미생 보셨나요? 이 미생에서 장그래가 맨 처음에 입사했을 때 받은 전화인데요. 러시아인에게 왔어요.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셀 바이 목사의 뭐 어떻게 뭐 말을 하는데 장그래가 러시아 말을 못 알아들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무척 무역회사인데 당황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무역이라는 걸 정말 자기가 하고 싶다. 네, 그래서 경영학을 오고 싶다라고 하면 그 전에 아 내가 제이 제이 외국어 혹은 제삼 외국어까지 필수로 배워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을 하고 그리고 무역에 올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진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앞서 말한 전공 과목들을 이렇게 사 년 동안, 사 년 동안 이렇게 배워요. 그래가지고 나 이렇게 전공을 배우기도 하지만 이렇게 낭만도 있고 그리고 휴학도 하고 남자들은 이제 군대를 가겠죠. 이제 고등학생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대학생에서 일 학년 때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군대 얘기예요. 그러니까 군대가 실제로 눈앞에 닥쳐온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진로를 이제 정하게 되는데 사 년 동안 다니고 크게 세 가지로 나눠요. 창업과 직장과 전문직이 있어요. 창업 같은 경우는 경영학의 특성상 누구나 창업을 할 수 있지만 어떻게 하면 좀 더 좋게 창업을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창업할 수 있는지 배우는 과목들이 있어요. 제가 앞서 설명하지 않았지만 그 모든 과목들을 배우면 알아서 창업을 잘 할 수 있게 돼요. 그 다음에 직장인은 가장 기본적인 코스고, 그 다음에 전문직이 있는데 경영 같은 경우는 전문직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좀 많아요. 관세사도 있고 계리사도 있고 그리고 회계사도 있고 세무사도 있어요. 그래서 회사 체질이 아니다. 나중에 가면 자기가 회사 체질이 아니고 조직에서 활동하지 못할 것 같다. 아니면 내가 나의 값어치를 좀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전문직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경영에 오셔서 그 관련 과목을 듣고 시험을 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언을 해보자면, 음, 맨 처음에 저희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고삼 때 그리고 이제 진로를 선택할 때 아무것도 모를 거예요. 되게 많은 학과가 있고 되게 많은 학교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활동을 하면서, 대학 활동을 하면서 넘어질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겠죠. 근데 하지만 사 학년에 가서는 어떠한 결과치를 낼 거예요. 결과치를 내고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후회를 하든 만족을 하든 그 선택에 지금 기점에 놓여 있는 게 저는 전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전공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미래가 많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여러분들은 고등학생이잖아요. 그러니까 고등학생은 어, 대학에 오기 전에 자기가 어떤 그림을 그릴 수 있는지에 대한 능력을 갖고 있어요. 대학을 오면 전과도 해야 되고 복수 전공도 해야 되니까 그거에 대한 압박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과를 하려면 내가 성적을 잘 받아야 되고 복수 전공을 하려면 또 성적을 잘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내가 나의 그림이 어떤지 확실하게 알고 그리고 전공을 선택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좀 더 많은 미래가 보장이 되고 좋은 미래가 펼쳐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 전공 강연을 해보도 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